오빠!
아!
오늘의 묵상 제목은
잘못된 믿음들
당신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까?
글쎄 확신까지는 못하겠어.
몇 년 전, 얼마랑 비교했을 때?
뭐, 1년? 근데 분명히, 아, 음, 응. 뭔가 분명히 변한 부분은 있어. 근데 그게 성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1년 전보다는 오빠와의 관계에서 뭔가 그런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교제나 나눔이 되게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요새는 그거를 함께하고 있어서 너무 좋고 감사하고 옛날에는 그 필요성조차 그렇게 막 심각하게 느끼지 못했는데 오빠랑 여러 번 여러 가지 일이 있으면서 내가 되게 하나님을 되게 우선순위 밑에 놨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지금 정신을 차린 거지 이게 성장이라고 해도 되나? 약간 이런 생각.
맞아. 처음 엄지가 하나님 만났을 때를 비교하면 난 좋을 것 같아. 처음 하나님 만났을 때보다, 조금 우리가 자기가 해야 될 것을 하고 있는가.
응, 응.
그런 식으로 기준을 삼아도 좋을 것 같아.
오빠는?
음, 나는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응.
뭐 1년, 2년 지났을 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뭐 성장을 하고 있어서 내가 뭐 잘하고 있다라는 것보단 시간이 갈수록 나의 부족함을 더 많이 느끼고 있고
음.
근데 주님 안에서는 그게 좋을 것 같아. 아직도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지만 부족함으로써 더 주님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오빠 모습이 좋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주님 안에서 그것이 성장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우리 힘
음. 근데 오늘도 한 단계 성장한 느낌이잖아.
오늘?
오늘 오빠가 예전이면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것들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 됐을 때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안 된다라는 걸 많이 깨닫고 있고,
응.
음, 음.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만 구하지 않고 그냥 주님에 대해서 그래서 조금씩 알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것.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 성장을 하고 있지만 아직이다, 아직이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
끝까지 해야지.
비교를 했을 때 말이야.
응.
그렇습니다.
네.
오늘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지난주 예배 주제였어요.
응. 응. 나는 이게 좀 새로웠던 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만하라는 목소리를 알아들은 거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처음 해본 것 같아. 오늘 묵상 통해. 되게 약간 나를 유혹하는 목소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제 단번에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나한테 그 얘기하는 거다라는 거를 목소리, 천사의 목소리로 제대로 알아들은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믿음이 있다는 거고 광신이 아니라는 거지. 광신은 자기가 그냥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건데 그건 아니었다는 거지. 또 우리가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참 이 구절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이 있어.
그래?
처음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안 죽이실 걸 알고 있었던 것과
응. 음, 난 모르겠어.
죽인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게 근데 그건 아닐 것 같아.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 알고 있었던 것과 뭐 죽인다 하더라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는 것과
응, 응, 응.
이런 말도 있었지. 처음,
근데 나는 후자야.
그렇지. 뭐 어찌됐든 이랬든,
그러니까 무조건 살려주시겠지 하고 죽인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정도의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거를 믿고 있었다는 거는 맞을 것 같아.
맞아.
그래서 막 구절이 있었어. 그전에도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산으로 올라갈 때 그 산으로.
응,
그러니까 단수가 아닌 복수로 우리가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말을 한 것에 대해서도 해석이 있었고
음,
예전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그런 아브라함의 생각에 정말 이미 우리가 왔을 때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부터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 아닐 텐데 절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중간중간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또 죽이지 말라 했을 때 또 그걸 마귀의 속삭임으로 들었을 수도 있고 참 많은 게 있지만 거기서 흔들리지 않고 딱딱딱 하나님의 말을 알아들은 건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다라는 걸 거야.
음, 맞아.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올바른 지식이 있었던 거.
음,
그러니까 우리도 서로가 한 말에 대해서 오해를 되게 많이 하잖아. 근데 예전보다는 좀 많이 줄어들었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연차가 쌓이고 또 많은 교제를 하다 보면은 또 그런 오해들을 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음, 맞아. 그래서 주님의 말에 성품을, 주님의 말에 자신의 신념을 버리고 마음을 연다.
응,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 모든 잘못된 해석은 결과적으로 자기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는 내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러시겠지라는 게
응, 응,
뭐 하나님 말하실 때도 그걸 못 듣는 거. 그것도 아 하나님이 그러실 리 없어라고 생각한다든지
응,
뭔가 하나님이 무엇인가 하나 뜻을 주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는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하면 안 되는 일일 수도 있고
응,
본연 하나님의 자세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신경을 써야 될 뿐이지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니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그냥 내가 해석하고 주님의 관계보다 내가 내 나름대로 해석을 펼치는 건
응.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음. 네,
네.
그렇죠. 올바른 지식으로 네, 광신도가 되면 안 된다.
응.
그럽시다. 사랑합시다.
기도해 주세요.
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이 믿음의 시간을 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에 대해 나누고 저희 생각을 나누고 또 저희가 하나님 주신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생각들이 주님의 생각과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내려놓고 저희 신념을 버리고 주님께 맡기는 것, 주님께 마음을 여는 것, 모든 순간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저희 개인의 판단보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려는 그 마음이 모든 것을 주님께 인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셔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도 저희가 힘든 일, 저희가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항상 주님을 의지하고 저희 생각보다 주님의 마음으로 그것들을 대응하며 또 이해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원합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언제까지나 저희 곁에 머물러 주시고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했어. 아이, 오빠도.
잘 자.
안녕.